안녕하세요, 한규범입니다. 이번에는 assembly를 통해 나사구멍이 뚫려있는 조립품을 설계할 때 필요한 표준 규격의 나사들을 툴박스 기능을 사용하여 편하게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솔리드웍스에서 assembly로 3차원 설계를 하다 보면 나사구멍이 존재하는 부품을 표현하는 일이 많습니다. 이때 이 구멍에 맞는 나사를 구현하고자 직접 만들어 사용한다면 나사 간의 규격이 모두 다른 경우에는 그 개수만큼 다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. 솔리드웍스에서는 표준 파트 라이브러리를 포함하고 있는 툴박스라는 도구가 있습니다. 사용자는 툴박스를 사용하여 필요한 파트의 규격과 유형을 쉽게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툴박스를 사용하여 필요한 규격과 유형의 나사를 찾고 찾은 나사를 assembly에 넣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작업창 탭에 있는 설계 라이브러리를 열어 항목에서 보이는 툴박스를 선택해줍니다. 툴박스를 실행시킨다면 창 아래쪽에 여러 나라의 국기가 보이면서 표준 규격들이 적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나사 구멍을 뚫을 때 사용하였던 규격과 동일한 규격을 찾아줍니다. 지금 현재 이 부품에 뚫려있는 구멍은 KS 표준의 M12 나사구멍입니다. 여기서 원하는 부품을 선택하여 드래그하여 작업창으로 온 뒤 체결하고 싶은 부분에 갖다 놓습니다. 부품이 원하는 위치에 스냅이 되어 배치되었다면 잡고 있던 마우스의 버튼을 놓아줍니다. 그 후 화면을 확인하면 왼쪽에 대화창이 뜨면서 나사의 크기를 나타내는 상자가 부품 근처에 나타납니다.
대화창의 내용을 보면 볼트를 끌어올 때 크기에 대해 따로 설정을 하지 않았는데도 그 크기가 자동적으로 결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화면을 돌려 나사가 위치한 부분을 보면 아래쪽에 주황색 화살표가 나와 있습니다. 이 화살표를 통해 나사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툴박스를 사용하여 표현되는 나사들은 표준 규격을 따르기 때문에 그 길이들의 종류가 제한됩니다. 따라서 표준에서 어긋나는 다른 규격을 사용하려고 하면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나사산의 길이 옵션을 사용하여 나사산을 표준 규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사를 선택하여 놓았다면 이 부품의 경우 볼트인데 불구하고 나사선이 보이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대화창 아래에 나와 있는 나사산 표시 옵션이 단순화된 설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설정을 바꿔준다면 삽입한 부품에 나사산이 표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경우 컴퓨터에 무리가 갈 수 있으므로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아까와 같이 툴박스를 열어보면 모든 표준의 정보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하지만 표준 규격으로 작업을 할 경우 사용하는 표준 규격만 사용하고 그 외의 규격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. 이러한 표준 규격들을 사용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솔리드웍스에서 이러한 정보들을 로딩해 오기 때문에 컴퓨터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또 여기에 명시된 규격 외에 어떤 일부만 사용하는 규격이 있다면 툴박스를 사용하여 그 표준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사용하지 않는 표준을 정리하고 툴박스에서 제공하지 않는 새로운 규격의 부품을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
구멍가공 마법사나 툴박스를 통해 부품을 삽입했을 때 여기에 사용된 표준 규격과 유형을 관리하는 곳은 툴박스 관리자입니다. 그럼 툴박스 관리자를 시작하여 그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작 버튼을 눌러 솔리드웍스 항목이 있는 곳까지 내려가면 화면과 같이 솔리드웍스 2016, 솔리드웍스 PDM, 그리고 그 아래 도구라는 항목이 있습니다. 그럼 그 도구 항목에 보면 아래쪽에 툴박스 설정 2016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툴박스 설정을 눌러 툴박스 관리자를 실행하겠습니다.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. 이 화면이 뜨면 툴박스 관리자에 제대로 들어온 것입니다. 툴박스 관리자 위쪽을 보면 저장 아이콘, 홈 버튼, 그리고 5가지의 페이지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먼저 여기에 1번 페이지는 구멍가공 마법사에 대한 페이지입니다. 이 페이지에서 설정을 통해 원하는 규격의 부품만 선택하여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사용하지 않는 옵션을 체크 해제하면 툴박스를 사용 시 구멍가공 마법사에 해당 표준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. 그리고 사용할 부품 중 필요한 규격이 없을 시 툴박스 관리자를 사용하여 원하는 규격의 부품을 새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사용자는 툴박스 기능을 사용하여 더 편리하게 3차원 설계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